안녕하세요. 경기도 광주에서 신령님 모시고 살아가는 일월성신당 인사드립니다.
선생님 첫 출연이신데 떨리시진 않으세요?
묻지 마. 떨려. 음.
아, 어, 떨리신데 제가 오늘 조금 어, 머리 아픈 주제이실 수도 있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음. 머리 아픈 거?
네.
하지 마. 머리 아픈 거는. <laughs> 머리 아픈 거 하지 마. 음.
한번 드려볼 테니까 어, 기운이 좀 어떨지 한 번만 봐주세요. 두 분이에요.
네.
한 번부터 불러드릴게요.
네. 음. 아하. 자, 오십일 년생 이분 먼저 할게요.
네.
음. 김씨 남자.
네.
음. 아이고, 연세가 참 많으시다.
맞습니다.
어, 나이가 많으신데 다 칠십, 저기 뭐야, 일흔, 오, 칠십오 세야.
네, 맞아요.
어, 올해 토끼 뛰고 삼재시네.
네.
음, 토끼 뛰고 삼재신데, 이분 같은 경우는, 자, 나란녹을 먹어야 되는 그런 관을 갖고 있어요.
오, 오, 맞습니다.
팔자가 나란녹을 먹어야 되는 그런 팔자인데, 이분은 어떻게 보면은 그냥 발을 정자다 소리가 나와.
네. 어.
발을 정자야. 그 대신에 너무너무 고지식해.
아, 그럼 너무 바른 길만 걸으셔서.
어, 그러니까는 너무, 그러니까는 바-, 좋게 얘기하면은 너무 바른 길만 가, 곧장 가다 보니까 우리가 가다 보면 옆길로도 새야 되는 그런 것들도 있잖아.
어, 네네.
그런데 이분 같은 경우는 너무 성격이 바를 정자다 보니까, 어?
네.
어떻게 보면은 이게 융통성이 없다 이 소리도 나와.
음.
어? 답답한 거지, 쉽게 얘기해서.
아. 그럼 이분은 휘어지기보다는 부러지시는 분이시겠네요.
어. 그치? 왜냐면 이 대가 너무 단단하면 부러진단 말이야. 좀 부들부들 해야 되는 게 맞거든.
그쵸, 그쵸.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조금 성격은 고집은 세다 그래.
아,
고집도 세고 내가 남다르게 고생도 굉장히 많이 한 걸로 보여져요, 이분은.
네,
그런데 어, 나란녹을 먹어야 되는 그런 사주고, 나란녹을 안 먹으면 내가 사업가로 가야 되는데 그 사업가로 가는 길이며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굴곡이 심했다 이 소리야.
네. 아, 그러면 이 씨는 좀 어떠 보이세요?
음. 어, 여기 이 씨의 남자는 지금 이 친구는 참 구설이 많다.
네. 음, 맞아요.
구설이 굉장히 많은데다가 내가 살아오면서부터도 그래. 소리가 많았어.
어, 어,
소리가 굉장히 많고 뭐 그러니까는 뭐라, 뭐라고 해야 되나? 이제 내가 좀 심지가 굳다, 이제 강하다고 해야 되나?
음, 어, 네.
심지가 강해서 내가 어, 마음먹은 거는 이루고자 하는 그런 강한 성격을 갖고 있어요. 이 친구가.
음, 네.
근데 이, 이분도 보니까 지금 올해 삼재시네.
네.
어, 이분도 올해 삼재이시긴 한데 내가 봤을 때는 그래도 이분은 몰라, 그냥 이분을 보면 어, 그냥 가슴이 좀 아프다.
네. 어, 살아온 길이 어려우셔서 그냥 가슴이 아프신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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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살아온 길이 조금 뭐랄까 눈물 젖은 빵? 뭐 이런, 이런 게 왜 떠오르나 모르겠어요.
음, 어,
그러니까는 어려서 조금 많이 춥고 배고프고 이런, 이런 것들을 많이 이렇게 겪고 넘어오신 분 같아.
음, 그래서 더 고집이 있으신 건가요?
그리고, 음, 이 사람은 여기 이 시대시는 이분은 어, 뭐라고 해야 되나?
음,
그냥, 어, 주변에 나는, 어, 뭐를 하든 간에 구설이 많이 나는 사람이야.
음, 아,
시끄러워. 나를 견제하는 사람들이 많아.
어, 왜 견제하시는 분들이 많으, 많으실까요?
이거는 이 사람만의 타고난 팔자야.
아,
어, 예를 들어서 내가 무슨 사업을 벌렸어.
음,
무슨 뭐 장사를 했어. 그러면 옆에 사람들이 가만 놔두질 않아.
어, 뭔가 시기나 질투를 해서 그러시는 거예요?
어? 그렇지.
어,
머리도 굉장히 굉장히 똑똑하고 영리해. 머리 회전이 굉장히 빠른 사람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아,
그리고 여기 김씨의 이 남자도 마찬가지예요.
어, 네.
어. 근데 이제 이분은 너무 이제 뭐라 그럴까? 좀 융통성이 없을 정도로 그냥 답답해.
음,
내가 봤을 때. 기운거지를 봤을 때는 나쁘다는 뜻은 아니지만, 어, 뭔지 모르게 이 풍겨져 나오는 이런 이미지며 이런 것들 기운거지들이 너무 뻣뻣하다 이 소리가 나와.
음, 네, 네. 음,
어. 근데 두 분 다 이 사람도 그렇고, 자, 이 나란녹을 먹어야 되는 사람이야.
네. 두 분 다요?
어.
오,
뭐 군대에서 뭐 말뚝을 박던 아니면은 무슨 뭐 이렇게 나라에서 월급 주는 이런 일, 어, 이런 일을, 어, 공무원 쉽게 얘기해서 이런 쪽으로 빠져야지만 대성할 수 있는 사주야.
공무원 같은 거요? 응. 음,
근데 적들이 많다 이 소리가 나와.
두 분 다요.
어.
어, 이 두 분, 네.
한치의 양보도 없다 그런다.
아, 이 두 분이요?
음.
올해 기운으로 봤을 때 혹시
잠깐만, 누군데? 누구야?
안 돼요. 좀 더 질문해드리고 알려드릴게요.
안 돼? 허허, 참말로.
궁금하세요?
어.
오- 올해 기운으로 봤을 때 이 두 분 중에 누가 더 기운이 좋아 보이세요?
올해 기운으로 봤을 때는 자, 여기 이씨.
이 씨가요?
음, 음.
어떤 부분에서 기운이 더 좋아 보이세요?
이 사람은, 이 사람은 내가 봤을 때 올해 삼재이기는 맞아.
네.
삼재이기는 맞지만 자, 상반기 기운이 좋지는 않아.
음,
상반기 기운은 완전 제로라고 보면 돼.
네.
그치만 이 사람은 주변에서 나를 도와주는 사람들이 많아.
오,
많고 또, 어, 뭐랄까 조상의 공덕이라고 해야 되나?
네.
조상의 이런 뭐 그러니까 옛날부터 뭐 이렇게 물 떠놓고 빌었는지 많이 빌어왔던 그런 공줄이 강하게 느껴져요.
어, 그럼 조상의 기운도 좋으신 거예요, 이분은?
이분은. 그러다 조상의 기운도 좋고 받쳐주는 힘이 있다 이 소리야.
응. 아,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여기 이 씨라는 이 남자가 어 조금 좋다 이 소리야.
어,
이제 이 김 씨라는 남자도 나쁘지는 않아.
어, 네.
그런데 두 사람을 놓고 보자면은 자, 이 씨가 더 월등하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그럼 두 분이 똑같이 나란녹을 먹어야 되는데 뭔가 더 올라가고 싶다.
음. 괜찮네. 음.
그러면 이 씨가 더 올라갈 수 있는 기운이 있는 강한 거예요?
그렇지. 이 씨가 더 강하지.
음, 그러면 이분, 이분들이 어, 혹시 뭔가 싸움이랄까 이렇게 한판 붙어요.
어. 음.
붙으면은 그러면 이 씨가 이기는 거예요?
자, 한판 붙게 되잖아.
네.
그러면 자, 이 씨 같은 경우는 이 사람이 이길 확률이 높다 소리가 나와. 어.
어, 그런 기운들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음, 음. 기운도 받쳐주는 기운이 흐트러짐이 없어.
어, 어, 네.
내가 지금 영적으로 봤을 때 흐트러짐이 없어.
어, 네. 네.
누군가가 옆에서 치고 들어온다 하더라도 이제는 뭔지는 모르겠어.
어.
뭐가 때가 됐어?
어, 아.
때가 됐냐고.
네, 어떤 때가 되긴 했어요.
어? 어, 뭔 때가 됐다 그래.
네.
그래서 이제는 내가 뭔가 결정을 짓고 내가 이 사람이 하고자 하고, 하고자 하고 그리고 싶은 그림이 있어.
네. 어, 맞아요, 맞아요.
이 사람이. 어, 그 그림이 이제 그림이 그림대로 그려갈 때가 됐다 그래.
어, 그러면 이분은 큰 그림을 그려놨으면 그 그림대로 이루어져요?
어.
아, 그럼 이 김 씨는요? 이 김 씨도 그리고 있는 그림이 있을 거잖아요.
자, 김 씨도 그리고 있는 그림이 있다고 쳐. 근데 주변에, 주변의 사람들이 중구난방이다 소리가 나와.
아, 합쳐지지 못하는 거예요?
중구난방이라고. 어, 중구난방. 합쳐진다 하더라도 중구난방으로 뭐라 그럴까.
음,
뭐 하나를 이루기 위해서 모여질 수는 있겠지만 이게 만약에 이제 정상에 갔을 때에는 흩어진다는 얘기야.
네. 아,
그러니까 똘똘 뭉쳐야 된다는 얘기지. 근데 뭉쳐지지 않는 기운들이 약하게 느껴져.
아. 그럼 이 씨부, 이 씨분은 주변 사람들이 똘똘 뭉쳐 계시고, 김 씨분은 약간 좀 따, 다 따로 노는 느낌이네요.
응. 응, 응. 응, 응.
어. 근데 두 분 다 토끼띠시잖아요.
두 분 다, 두 사람 다 토끼띠네, 보니까.
어, 근데도, 근데도 하- 어떤 분은 기운이 좋고 어떤 분은 기운이 나쁘다고 봐야 되겠네요.
삼재네, 둘 다.
주변 분들의 기운 때문에 그럴까요?
그렇지.
어,
주변의 기운들이 받쳐주는 힘들이 약하다, 이 소리야.
음, 어,
어? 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리고, 어, 한 번은 이제 뭐 내가 넘어야 될 산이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
네. 김 씨가요?
김씨, 넘어야 될 산이 있다고 하는데, 어, 이 한 번을 넘어야 될 산이라고 하는데 내가 보기에는 그 넘어야 될 산을 올라가기는 올라가지만 중간에 멈춘다 소리가 나오네.
어, 네. 네. 멈춘다는 건 포기하는 걸까요? 멈,
아니지, 포기는 아니야. 올라가기는 올라가는데 중간에서 내, 내 꿈을 이루지를 못한다는 얘기겠지, 쉽게 얘기해서.
네. 아, 자기 뜻을 이루지 못한다.
어, 어, 어. 너무 좀 뭐라 그럴까? 좀 그래.
어, 그러, 누군지 알려드리고 좀 더 질문해볼게요.
누군데? 혹시 내, 아, 아유, 왜 이렇게 어려운 질문을 나한테 하셨대.
이재명 <laughs> 후보님이랑 김문수 후보님이에요. 이게 다음 주면 또 대선 선거 날이잖아요.
어? 얼마 안 남았잖아요, 대선 날짜가.
그래서 네, 그래 그래서 가져왔습니다.
어, 지금 보름 앞으로 다가왔는데, 아, 그러시구나.
맞아요. 네. 그러면 더 강하게 들어오신 분은 이재명 후보님이라는 거네요.
음. 네네. 이재명 후보님이 강하게 느껴져요.
어,
느껴지고, 이 사람 같은 경우는 물론 적은 많아요.
어, 네. 네, 맞죠.
적이 굉장히 많고, 이 사람은 적이 많으면 많을수록 자기가 밟아왔던, 밟아왔던 그 저기가 있단 말이야. 한 계단, 한 계단, 한 계단.
네. 음.
이런 계단들이 내가 봤을 때는 좀 다져졌다고 해야 되나?
어,
그렇게 보여져. 그리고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주변에서 머리가 굉장히, 여기 김 씨도 굉장히 똑똑하신 분이야.
네, 네.
영리하고. 그런데 이, 이 씨라는, 여기 이재명 씨라는 이분은, 이분도 같은 경우도, 어, 주변 사람들이 뭐라고 해야 되나? 밟으면 밟을수록 더 단단해지는 그런 힘이, 그런 기운들이 나와요.
어.
어?
그럼 완전 다 도와, 주변에서도 도와주고, 조상님도 도와주고.
음, 조안에, 도, 조상에서 도와주는 기운들이 강하게 느껴져.
어.
강하게.
그러면 그 사실 김문수 후보님이 이 최종 후보가 되기 전에 한덕수님이랑 막 단일화 한다 만다 막 말이 많았잖아요.
음. 음, 음, 음.
혹시 단일화 했다면 좀 어때 보이세요?
단일화가 된다 하더라도 쉽지 않아. 음, 음, 힘들어.
아, 이길 수 없어요, 그 기운을. 어, 그러면 민심도 중요하잖아요.
어.
하늘도 도와줘야 되지만 사- 민심도 좋아, 좋아야 하는데 그런 민심적으로 봤을 때는 사람들이 누, 누굴 더 뭐랄까 대통령으로 뽑아 뽑고 싶어 할까요?
당연하지. 음, 음. 자, 사람들이 봤을 때는 솔직히 말해서 이재명 씨는 너무 악랄해.
네. 네. 그쵸.
솔직히 말로, 말로.
<laughs> 맞아요.
그리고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 다 있지.
맞습니다. 맞,
그치만 그래도 뭐 저 꼭대기에 올라가나 중간에 있나 사업이나 영업하시는 분들 잘해도, 잘해도 욕먹고 못해도 욕먹는 게 정치계 계통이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은 나라가 많이 힘들고 너나 나 할 것 없이 마음들이 다 우왕좌왕인데다가 다들 금전으로 지금 다 힘들잖아.
맞습니다.
물가도 힘들고.
네.
그렇지만 나는 지금 왜 지금 갑자기 지금 보여주시는데 왜 박정희 대통령님이 보이나 모르겠네?
오, 네네. 어, 이, 이재명님 후보를 보니까요.
어, 어.
어,
박정희 대통령님이 떠오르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힘든 시기에 있다 보니까 이 이재명이라는 이분이 이분이 좀 나라를 바로 세워서 힘든 시기를 조금 이렇게 잘 받들어서 가야 가야 되지 않겠냐라는 뜻에서 보여주신 것 같기도 하고.
네. 네. 네.
어.
어, 그러면 김문수님이 대통령이 된다면 나라를 잘 이끌어가지 못하세요?
어, 우리 김문수님이 어, 뭐 대통령이 되면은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닌데 내가 볼 때는 조금 몇 번의 기회를 놓쳤다 이 소리가 나와.
어,
기회를 놓쳤고, 그리고 이분도 지금 이재명 씨하고의 지금 딱 대립에 서가지고 이제 대선을 치르는 걸로 보여, 어, 치르시는데, 내가 봤을 때는 우리 김, 김문수 이제 후보님보다는 이재명 씨가 더 강하게 느껴져요.
맞아요. 맞아요. 어, 네, 네, 네.
어. 근데 개인적인 소견으로 봤을 때는 그래. 음.
아. 근데 이재명 후보님이 하나서 선거법 위반 때문에 재판이 터졌었잖아요.
많지. 엄청나지.
근데 또 이게 선거일 뒤로 밀렸어요. 그럼 이것도 도와주시는 분이 있는 거예요?
어, 뒤로 밀린 것도 당연히 아이고 보호하사지.
아, 진짜요?
조상에서 보호하사. 어, 왜? 지금 막말로 얘기해서 우리나라의 대통령 솔직히 뭐 민주당이 됐던 국민의당이 됐던 없어. 그릇이 없다고.
<laughs> 네.
밥그릇이 없다고.
네.
어? 그러면 자, 누가 되겠어?
지금으로선 이재명님이,
어, 지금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조상에서 빌어왔던 공줄이 센 이, 여기 이재명 후보님이 더 월등하다고 저는 느껴지는 거예요.
음,
그리고 자, 김문수라는 이분도 이 사람이 밥그릇이 적어서 그런 뜻으로 말씀드린 건 아니고, 어, 기운 자체가, 기운 자체가 모여지는 게 아니고 흩어지는 기운으로 보여진다는 얘기예요.
네. 음, 어, 네.
제가 봤을 때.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대선으로 경선에 딱 치렀을 때에는 표 차이는 많이 안 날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음.
어, 표 차이는 많이 안 나는 걸로 딱 종점을 찍는데 이재명 씨가 몇 차 표차, 여기 김문수하고, 김문수님하고 많이 안 나는 표 차이로 이재명 씨가 될 확률이 높다라고 저는 그렇게 보여져요. 음.
제가 기사에서 봤는데 김문수님 지지율이랑 이재명님 지지율이랑 엄청 차이가 났었는데 어, 지금은 십 퍼센트밖에 차이가 안 난대요.
음, 지금 많이 올라갔다고 하죠. 어.
근데 아까 산을 오르, 오르다가 말, 말겠다고 하셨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 딱 여기까지인 거예요, 김문수 후보님은?
김문수 후보님은 내가 볼 때는 그래요.
어, 알겠습니다.
음. 그리고 조금 뭐라 그럴까? 그냥 두 분 다 뭐 너무 이제 본인들이 이제 맡으신 일들이 막중하다 보니까 뭐 진짜 막말로 젖먹던 힘까지 다 해서 그냥 에너지 열정 다 발산해서 물론 하시겠지만, 일단은 제가 볼 때는 아직까지는 그래도 어 악랄하고 조금 이미지며 이런 것들은 들도 이제 많으신 분이 이재명 씨잖아.
음, 음, 음. 네, 맞아요.
그리고 뭐, 뭐 저도 그냥 뭐 텔레비나 뉴스는 자주 보는 편은 아니에요.
음,
뭐 그렇다고 해서 매일 보는 것도 아니고.
근데 이제 어쩌다 한 번씩 이렇게 보게 되면 뭐 형수한테 뭐, 뭐 안 좋은 얘기하고 뭐 이런 얘기를 왔는데 원인이 있기 때문에 욕을 했겠죠.
맞아요. 음, 네.
어, 이 사람을 두둔하는 것도 아니고 나 또한 정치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고 정치의 색깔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또 무당이다 보니까 어, 제가 느끼는 기운은 이렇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그렇죠.
음.
어쩔 선생님의 뜻이 아니고 그냥 보여주시는 대로 말씀해 주시는 거잖아요.
네네. 왜 박정희 대통령님이 떠올라나, 떠올른지 모르겠어요.
음, 박정희 대통령 제가 아직 나이가 안 돼서 잘 모르는데 그분이 약간 군사 정권이 있었죠.
음, 맞아요.
음, 혹시 독재 때문에 보, 어, 아, 네,
독재주의적인 그런 것들도 있을 것이고. 근데 어, 모르겠어. 우리나라 사람들은 지금 내가 봤을 때 물론 경제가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다 힘들잖아.
네.
다 너무너무 해이해졌어.
아, 그래서 그런 걸 잡으시려고?
너무너무. 그런 것들도 바로 잡아주면 그냥 제 개인적인 소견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보여, 보여져요.
음, 어, 알겠습니다.
음.